뽀로로 마을에 교육감배 유도 시합이 결정되었습니다. 우후후후후후. 아주 사람들이 많은 걸로 보이는데요. 한번 봐보실까요? 첫 번째 경기, 에디 대 루피. 에디, 루피, 에디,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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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루피, 에디, 루피. 경기. 에디가 많이 연습을 했다고 들었는데요. 루피도 만만치 않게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경기를 봐보시죠. 네, 에디 대 루피의 경기 시작됩니다. 에디, 에디, 엘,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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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디, 루피, 에디, 루피. 좋아요. 아, 회복다리. 오, 회복다리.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 네. 에디 한 판. 네, 에디가 일단 한 판을 당하면서, 아, 이렇게 물러서나요. 이렇게 별로 되지도 않았는데, 에디가 바로 막히는 거 보시죠. 봐보시죠. 으이! 아, 진짜 이거는 에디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에디 이거는 좀 고쳐야 합니다. 네. 네, 뽀로로 대 포비 같습니다. 포비 대 뽀로로 경기 시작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십 초 후면 시작됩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경기가 진짜 드문데요. 시작. 좋아요, 갑니다. 좋아요, 시작되었습니다. 뽀로로 대 포비. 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아주 가, 갑니다. 아, 네. 화재를 당하는 뽀로로. 갑니다. 갑니다. 네, 갑니다. 오, 네. 일단 포비가 날아갔지만 와자리는 아니었습니다. 한 갖고 가야죠. 한 갖고, 한 갖고, 한 갖고, 삼 갖고, 삼 갖고, 삼 갖고, 삼 갖고입니다. 네, 지금 와자리를 일단 하나 따고요. 뽀로로가 와자리 땄, 땄습니다. 어우, 일어섰어요. 네. 오, 네. 이번 또 눌렀습니다. 와자리일까요?
아, 네, 네. 포비 일어섭니다. 포비, 밭다리, 아, 와자리. 오, 오늘. 포비 그냥 밭다리 하나 걸리면 그냥 와자리예요. 네. 갑니다. 좋아요. 뽀로로, 아, 좋아요. 뽀로로, 네. 갑니다. 저, 아, 좋아요. 아, 보드갈기, 와자리. 네, 와자리입니다. 뽀로로 와자리. 네, 포비는 와자리 세 개만 컸고요. 네, 뽀로로는 두 개만 깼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갑니다. 밭다리, 아, 또 와자리예요. 네, 완벽히 와자리입니다. 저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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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다시 한번 와자리. 네, 와자리예요. 네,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빨리 해야 돼요. 네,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네, 포비 십 초, 포비 십 초, 포비 십 초. 네, 포비 십 초, 십 초, 십 초, 십 초. 아, 판! 네. 포비 진짜 쩔었습니다. 네, 완전 쩔었던, 어, 아, 밭다리였습니다. 포비의 밭다리. 이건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정말 정확한 밭다리입니다. 네. 아, 마지막은 턱걸이를 하면서 마무리 짓습니다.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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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에헤. 경기 루피 대 포비 경기 재개됩니다. 저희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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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 루피, 루피. 아, 네. 네, 그쳐서는 됩니다. 가요, 가요, 가요. 가요! 오네, 가요. 정말 제대로 들어갔던 포비인데 와자리를 먹히고 맙니다. 루피가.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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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네, 와자리입니다. 네, 이렇게 와자리를 많이 뺏기면 안 되죠. 와자리 많이 뺏기면 안 되죠. 안 되죠. 안 됩니다, 이거는. 네, 이거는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 네. 다시 한번 와자리입니다.
다시 한번 와자리를 뺏기는데요. 좋아, 루피, 루피. 아, 이제 좀 노력해야죠, 루피가. 아, 나 루피. 아, 네, 루피 가야죠, 루피. 제대로 해야 됩니다. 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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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피. 오, 네. 아직 안 걸렸어요. 네, 지금 아직 일 분 정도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아, 네, 이렇게 와자리가 걸리는데요. 이렇게 쉽게 와자리 걸리면 안 되죠, 루피. 루피, 루피, 루피. 아, 루피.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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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밭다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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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안 걸렸어요. 네, 안 걸렸습니다. 좋아요, 안 걸렸어요. 오, 오, 와자리. 아, 루피 겨우 와자리 땄네요. 루피 와자리, 와자리 세 개만 키고, 포비 와자리 두 개만 키고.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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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아, 루피. 오, 네, 와자리. 네, 어떻게 될까요? 이제 한 십 초 정도, 한 삼십 초 정도 남아있는 시간입니다. 좋아요. 많이 남아있어요, 루피. 아, 포비, 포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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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루피, 버, 버티, 버텨야죠. 루피 버텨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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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버텼습니다, 루피. 네, 갑니다. 갑니다. 네, 십 초. 네, 갑니다. 칠 초 남았습니다. 아, 육 초, 육 초, 육 초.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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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포비, 뒷가기, 아, 포비의 승리입니다. 네, 기적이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야, 결국은 포비의 이 체급으로 마무리하는 포비입니다. 정말 멋졌습니다, 포비. 네, 포비 정말 대단했습니다. 네, 패티 대 크롱입니다. 좋아요. 아, 좋아요. 인사이고요. 좋아요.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아, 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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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티. 오, 네네네. 일단 와즈리가 걸리는 크롱인데요. 일단 굳히기 시작하기 어렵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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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들었어요. 들었어요. 오, 오, 오. 오, 네, 와자리. 와, 크롱 와자리 두 개나 먹히네요. 굳히기에서. 네, 네, 패티, 패티입니다. 패티, 패티, 패티. 오, 네. 이건 아니었어요. 삼각구. 네, 삼각구. 지금 눌리고 있는데요. 삼각구 지금 눌리고 있는데요. 삼각구 눌리고 있습니다. 눌리고 있습니다. 눌리고 있어요. 이렇게 먹히는 건가요? 크롱의 프리치, 프리치. 아, 네, 빠져나왔습니다. 네, 빠져나왔어요. 좋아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한판!
네, 크롱의 짧고 강한 한 판이었습니다. 크롱의 한 판입니다. 네, 완벽히 걸려서 한 판입니다. 네, 결승전 기세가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주 함성들이 아주 많고 지금 응원단이 크롱이 더 많은 것 같은데요. 네, 크롱이 더 유도를 잘하기 때문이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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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비. 아, 네, 포비 일단 와자리 땄어요. 네, 처음부터 와자리를 따는 거는 아주 기습적인 공격이어서 아주 좋은 거죠. 네, 또 삼각구를 크롱 먹여줬습니다. 크롱 진짜 계속 삼각구만 먹여주는 거 아닙니까? 크롱 백일, 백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빠져나올까요? 아, 네, 빠져나왔습니다. 가요. 가요! 네, 아, 네, 안 됐습니다. 아, 오늘 와자리를 땄네요. 네, 포비 와자리! 아, 포비 와자리네요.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오, 오, 와자리! 다시 한 번, 오, 와자리! 아, 네, 와자리를 한꺼번에 네 번이나 딴 포비인데요. 아, 또, 또, 또 와자리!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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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렸, 어, 걸려 넘어질 뻔했는데요. 네, 지금 버텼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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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어하고 있습니다. 방어했어. 오, 네, 네, 네. 붙어야죠. 붙어야죠. 안 돼, 크롱. 아, 네, 크롱. 네, 어, 네, 한 삼십 초 경과. 삼십 초 별로 남아있지 않습니다. 삼십 초, 별, 아, 삼십 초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는 상황. 저 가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십 초! 아, 십 초요, 십 초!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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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포비! 아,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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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포비, 한파! 네, 포비가 이렇게 이 초 남은 경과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제대로 걸었죠. 우와, 포비. 포비는 백 킬로그램의 체급으로 아주 우수한 성적을 거뒀기에 이상을 드립니다.
네, 포비 다음 소년체전에서 금메달을 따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합은 뽀로로 뽀로로 교보 생명컵 시합입니다. 아주 함성을 일으키기 바랍니다. 네. 네. 교보 생명컵은 아주 우수한 선수들이 받는 컵이거든요. 이거는 뭐 우수한 교육감배에서 우수한 포비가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포비가 받습니다. 네, 포비의 그, 이, 이 자국, 이 자국으로 교보생명컵에서 금메달을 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포비 교보생명컵에서 금메달을 따세요. 네. 다음 컵은 교보생명컵입니다.